안녕하세요 도치입니다. 오늘은 컴맨과 보전 안 걸리는 이 편 재밌게 해볼까요? 하하.
아,
하하. 화면 비율을 맞추고.
아, 영상 종료를 안 해가지고 복구를 해야 된다. 아, 이런 된장.
아, 컴맨 컴퓨터 십 퍼센트죠 지금.
내가 모르 승리할 때 영상을 꼭 끊어, 끄고 나서 그 확인을 눌러야 되는데. 내가 참.
마우스 포인트가 왜 이래졌어?
그러게. 영상을 하나 올려리.
아,
볼, 보려고. 볼게고.
왜?
사실, 사랑, 좀, 지내서. 아, 빰빠바밤빰, 빰빠바밤빰.
됐다. 재밌게 플레이를 하죠. <laughs> 암이 걸릴지도 모릅니다. 암이 걸릴 것 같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. <laughs>
사람들이 보겠나? <laughs>
뭐지? 유찬이 본다, 유찬이. <laughs> 음, 음. 어, 마우스 포인트 왜 이래졌어?
음,
티거.
또 다시 롤을 하네요.
허, 허.
음, 오케이.
탑으로 와.
가자. 쭉.
가자. 정의의 날개로. 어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마오카이.
환영합니다.
아니.
빨리빨리 롤 배워야지.
그래, 나한테 배웠는데. 나한테 배운 애 한 명 있거든.
또 누구?
한 명 있다.
네 여친이겠지.
닥치야 좀. 아, 니킬 내가 다 먹는디.
그건 또 뭐야?
아, 걔도 모르죠 지금. 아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
내 말 잘 들리나?
어.
남았습니다.
니 형을 또 낮춰야겠다.
올라온나? 여기로.
미니언 생산까지 삼십 초 남았지 않나?
음.
근데 돈은 왜 안 쌓여?
미니언들이 생성되면 일 초씩 올라간다. 이런 식으로.
그렇구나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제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.
응. 롤 같은 게임은 만들기 더 어려울 것 같다.
힘들지 이런 거. 어, 왔다 친구들.
근데 포레스트 저런 건 어떻게 만들었을까?
제구들 반갑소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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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, 아, 요쯤 가면은 포탄 맞을걸. 빼 빼 빼 빼. 왜 맞냐고! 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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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라고!
빼.
씨! 빼라. 니 미니언한테 맞고 있다 이가.
따따따. 막고 있다고?
아, 빼라고.
음, 꺼줘야겠다.
아,
<laughs>
너네 싸우는 것 같은데. 미니언 먹어.
니 혼자 지금 잘하고 있는 거다 지금.
니 와서. 니 와서 미니언만 먹어. Q! 빼! 이제 빼! 피 없잖아. 빼! 빼!
빼.
빼라고!
이 번.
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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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 아프대 얘들. 아니 뭐하냐고.
나나나나. 뭐?
상남자가 막 다 들어가나. 와.
퍼스트 블러드.
어,
난,
아! 맞아 맞아. 나이스.
오.
<laughs>
못됐노.
뭐? 내가 때렸나?
언젠간 트런들 봇을 꼭 죽일 거야.
야, 니 앱, 니야! 니 회복 한 번도 안 썼지, 니? 이때 동안. 그게 또 뭐야?
아니, 비, 그 회복 썼다.
물어보지. 언제?
한, 아까 한번 썼잖아.
언제?
빠가야.
마가야로 썼다.
아,
아싸, 혼자 경험치 다 먹었다. 개이득.
안물.
니한테 안 말했어요. 오, 오, 야씨. 아니, F 있잖아. 제발. 한 번도 안 써봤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한 번도 안 써봤지.
근데 왜 들었어? 그냥 있길래 한, 그냥 있길래 한번 써본 거가.
할 줄을 몰라서. <laughs> 어, 할 줄을 몰라서.
때려. 그래, 미, 챔피언 때려. 큰 거 때려.
챔피언 또 누구야?
큰 애가 챔피언이라니까.
큰 애가 챔피언.
이런 애들 잡으러 와라니까.
저 새끼는.
얘 싸워, 싸워.
싸, 이 싸우고 있잖아, 야.
아니 좀 진짜 싸우라고. 니 킬 안 먹을 거야.
처치했습니다.
하, 어디 가는데? 제발. 어디 가는데?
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.
어디 감? 민은 뭐 여기서 춤추려고 예정했나?
사냥감이 되는 거다. 넘어지지 마라.
아씨. 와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무리했다. 쟤. 스카이프 안 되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말하는 거 잘 들어봐. 난 D잖아, 텔레포트가. D 눌려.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써진 거겠지. D 눌리면, 아, 죽었잖아. D 눌리고 챔피언은 왼쪽 눌리봐. 역시라도 먹게 해줄게 내가. 아, 저 새끼 존나 빨리.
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볼까?
아, 진짜.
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.
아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사냥의 전리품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텔레포트 써봐니까 F 눌려봐.
빠져나갈 수 없다.
그럼 챔피언 미니언 눌려봐.
학살 중입니다.
왼쪽으로, 왼쪽. 오씨.
넌 기념으로 챙겨주마.
안 하잖아. 할 수 있다며. 아니, 안 되는 게 말이 안 되잖아. 들어가지 마. 아, 빼, 니 빼.
제일 강한 놈만 쫓는다.
쟤 잡자, 쟤. 일로 와봐.
쉬운 먹잇감이다.
나한테 온 거야, 이제.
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볼까?
일로 와. 단어야, 얘가.
그래, 그거 먹어라. 그렇게 먹어. 이거, 아, 피 없는 거 먹지. 아까. 먹어. 그렇지.
난 검사할 거야.
큐! 큰 건 제일 먹기 어려. 스킬 쓰, 써서라도 먹어야 한다, 그거는. 야, 타워 맞잖아, 빼! 이제 싸워! 오, 야스. 야스, 이거.
했습니다.
이! 아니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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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이제 빼! 빼! 어, 딱 텔레포트 쓴데 왜 니가 못 쓰지?
학살자의 길을 간다.
집 가봐. 아니, 돈 얼마 있어? 어, 다 텔레포트 쓰는데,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편안하면 약한 될 뿐이다.
막타 먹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막타 먹었으니까 빼. 갈게. 싸워, 싸워!
영으로
싸워! 얘 잡아! 때려, 그냥 때려! 마구 때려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닌 그렇게 해줘도 잘한 거다.
앞서가지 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됐다. 이러시 먹었다.
흔적을 쫓아.
더블 킬.
미개한 촉수.
어, 됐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차 없나, 그럼?
누구 머리를 가져오면 되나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럼 좀 하고 올게.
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움직이지 않은 동안 욕 좀 할까?
넌 기념으로 챙겨주마.
농담이고. 아야. 이 냉가 리메이크 됐다. 무슨면? 어, 근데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?
학살 중입니다.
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.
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것.
학살 중입니다.
라인 다 밀어면, 다 밀어면 다. 어, 왜 안 때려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잡았다. 들어와, 들어와.
학살자의 길을 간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토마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쉽게 이렇게, 나 이렇게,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렇게 꾹 이렇게 하는 겁니다, 형님들. 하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, 가렌이 오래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래, 흔적을 쫓아.
포탑이 이렇게 팍 넘어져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가렌 가면.
머리를 벽에 장식해주마.
전장의 지배자.
야하, 히드라가 나오면 콤이 되거든요.
넌 내 차지다.
원콤, 아니 콤을 낼 수 있고. 히드라가 짱 같아.
편안하면 약해질 뿐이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히드라가 꿀입니다.
머리를 벽에 장식해.
원콤.
전장의 지배자.
쉬운 먹잇감이 몬스터라도 난
사냥으로 나섰다.
전장의 화신.
겁날
콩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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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당.
전장의 화신.
빠져나갈 수 없다.
중석이 양, 양질이 다할 때 끝나겠네.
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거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이브 원콤.
더블 킬. 전설의 추.
뭐야?
수집품이 또 늘었군.
어떻게 된 거야? 레닝 어디 감? 야하.
아야, 이리와. 이리와. 아, 더블 썼어요.
전설의 출현. 더블 킬.
속도를 내. 넌 기념으로 챙겨주마.
양치하는데 다 끝나겠다잉?
놓치지 마라.
전설의 출현.
하,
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이, 너무 늦게 들어오면 이렇게 튕기죠.
속도를
삼 대 일, 컴온.
난 겁날 거야.
속박 걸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왜 나가 몸이야?
전설의 출현. 전설의 출현.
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볼까?
와, 들어와.
전설의 출현. 더블 킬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나니, 야하.
강한 놈만
전설의 출현.
맛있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전설의 출현.
또 나한테 죽으러 왔네. 어, 나만 때리지.
전설의 출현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준석이 진짜 양치가 끝났는데?
전설의 출현.
어떻게 된 거죠? 이거 충분히.
전설의 출현. Double kill. Triple kill.
아, 트리플 주는 노잼.
마무리.
드리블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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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앞서가지 마.
전설의 출현.
나니,
Double kill. Triple kill. Quadra kill.
펜타 주자, 보트라인.
Pentakill.
착해.
마무리.
야.
제압되었습니다.
보틀인데 뭐. 이것도 한 번씩 해줘야죠. 아, 진짜 양치질하는데 끝나겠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양치질 안 이렇게 끝나다니. 준석이 들어오자마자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. 난 양치질하고 있었을 뿐인데.
전장의 지배자.
이랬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 이거?
어, 끝났다 준혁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준석이. 나 펜타킬 했다. 뭐야?
전장의 지배자.
현대 맞아 안 되지.
니 다 하고 있나 지금?
끝났다.
롤 끝났다고?
어, 이겼다. 양치질 하는 동안 끝났다.
언제 끝났는데? 그럼 니 지금 뭐하고 있는데?
지금 끝났다 지금.
지금 끝났다고?
응. 끝났는데?
야, 한 판 더 하자.
왜? 형 오는데.
왜 그건 못하나?
응. 그냥 이리. 아니 양치질 그렇게 하면 어쩌는데. 한 번 더 할까? 뭐 사용자 설정하자.
응, 또 뭔데?
내가 만들어서 하는 거.
니가 알아서 해라.
좋나? 아, 영상 끊겠습니다.